뭔가를 말하면 꼭 되묻던 사람. 혹시 여러분 아버지도 그러셨나요? 저희 아버지는 뭘 물어보면 꼭 되묻는 버릇이 있었어요. 아빠, 내일 차 좀 써야 되는데.
차를 써야 된다고?
저 오늘 약속 있어서 늦어요.
늦는다고?
그런 식이었죠. 처음엔 잘 못 들으셨나 싶었는데 매번 그랬어요. 나중엔 좀 짜증이 났어요. 왜 꼭 똑같은 말을 되묻는 걸까? 그래서 어느 날엔 저도 모르게 툭 쏟은 말했어요. 아, 그냥 한 번에 좀 들으면 되잖아. 왜 맨날 되물어요? 아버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냥 소파에 앉아 고개를 끄덕이셨죠. 그 후로도 그 말버릇은 여전했어요. 시간이 지난 지금 그 되묻던 말투가 자꾸 생각나요.
차를 써야 된다고? 늦는다고?
이제야 알겠어요. 그건 잔소리가 아니라 한 번 더 묻고 싶었던 아버지 마음이었단 걸요. 우리 애가 괜찮은 건가? 무슨 일 있는 건가? 그런 마음을 말로 못하니까 그냥 되물으셨던 거예요. 헨리 워즈워스 롱펠로는 말했어요. 부모의 말은 짧지만 그 여운은 평생을 간다. 그땐 귀찮았는데 지금은 그 말투가 조용히 마음에 남아있네요. 여러분은 어떤 말에서 아버지를 떠올리시나요?